이 노래.
속 이 노래.
이 그림, 이 미- 미술관 얘기하니까 그래도 가장 먼저 떠오르는 세계적인 작품.
네. 아, 세계적인 작품 있죠?
네, 네. 가장 비싸고 많은 신비와 수수께끼를 담고 있는 그 그림, 바로 모나리자.
있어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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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나리자.
네, 조용필 씨의 모나리자가 저는 먼저 탁 떠오르더라고요.
오.
그래서 오늘 책 속 이 노래에 모나리자를 부를까 합니다.
와, 그렇구나. 네. 네. 자, 그럼 들려주시겠습니까?
네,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
내 모든 것 다 주어도 그 마음을 잡을 수는 없는 걸까. 미소가 없는 그대는 모나리자. 안타까운 시선으로 바라보다 돌아서야 하는 걸까. 눈물이 없는 그대는 모나리자. 추억만을 간직한 채 떠나기는 너무 아쉬워. 끊임없이 속삭이며 그대 곁에 머물지만 있도록 아쉬워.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. 날 모나리자 모나리자 그런 표정은 싫어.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. 그대는 모나리자 모나리자 나를 슬프게 하네. 추억만을 간직한 채 떠나기는 너무 아쉬워. 끊임없이 속삭이며 그대 곁에 머물지만 있도록 아쉬워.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. 날 모나리자 모나리자 그런 표정은 싫어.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. 그대는 모나리자 모나리자 나를 슬프게 하네.
이 책의 거의 앞부분에 모나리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.
음. 아, 그쵸. 안 나오면 안 되겠죠.
그렇죠.
그쵸. 네.
당연히 나와야 되는 거고.
<laughs>
그런데 아, 우리 나들님께서는 아무래도 미술을 전공하셨으니까 알 수도 있을 텐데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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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흥미로웠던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루브르 박물관에 있는 모나리자, 그거 말고도 두 점이 더 있답니다.
네, 네. 그래요.
네, 하나는 아일워스 모나리자, 또 하나는 프라도 모나리자, 이렇게 두 작품인데요.
오. <clears throat> 네, 네, 네. 음, 아, 그럼 이제 여러 패러디한, 재밌게 막 우스꽝스럽게 패러디한 작품들도 많이 있긴 한데, 이 작품들은, 어, 어, 그래요.
네, 이거는 패러디 작품이 아니고요. 원작품인데 이 아일워스 모나리자 같은 경우에는 어, 이렇게 전문가들이 분석해 보니까 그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또 다른 작품, 그러니까 제이의 모나리자가 되는 거죠.
네. 음,
그게 거의 확실하대요.
어, 그 정도로? 아, 진짜로요?
네. 예, 분석해 본 결과, 네, 그리고 프라도의 모나리자 같은 경우에는 작자 미상으로.
아, 궁금하네요. 음, 음, 네.
네, 재미난 사실은 이 아일워스 모나리자와 프라도 모나리자가 굉장히 젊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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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루브르 박물관에 있는 것보다 좀 더 젊은 시절에 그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아, <laughs> 네, 굉장히 궁금해지네. 이 책 안에 지금 그 그림들이 다 들어있나요?
네, 그렇습니다.
몇 페이지를 보면, 아, 네.
네, 비밀의 미술관 이십이 페이지에 보시면 자세한 내용 나와 있으니까요.
음, 그렇군요.
여러분들 한번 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.
네.
네, 책 읽어주는 여자, 노래 불러주는 남자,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어, 이 책 서두에 그런 얘기가 나오거든요. 어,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행복하게 해주는 미술 작품을 소장하는 그날까지 미술 전파 운동은 계속될 것이다 라고 우리 최연욱 작가님의 그 말인데요.
음, 네.
이 책을 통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힐링도 하시고 또 미술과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그렇죠. 네, 그림도 하나씩 구입하시고, 네.
네. <laughs>
<laughs> 화가들도 살아야죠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좋습니다.
네.
네. 어쨌든 이제 우리 비밀의 미술관 책 이렇게 할, 훌, 전체적으로 훑어봤고요.
자,
어, 우리 다음에 또 어떤 책을 또 소개해 주실 건가요?
네, 다음 책 궁금하시죠?
궁금해요.
네, 잠시만요.
네. 네.
짜잔.
짠, 이야.
야.
피천득 이 년.
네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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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중학교 때 교과서에 나왔나?
네. 굉장히 유명한 책이죠. 그렇죠.
그런데요.
네, 우리나라 대표적인 수필가이시죠.
수필.
시인이시기도 한데요. 우리 피천득 선생님의 인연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야. 음.
책녀노남은 유튜브와 페이스북 페이지를 통해서 시청하실 수 있고요.
음.
열린 서재나 나눔 서재 참여 방법은 페이스북 페이지 책녀노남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네. 네.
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
많이 예.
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
여기까지.
책 읽어주는 여자.
노래 불러주는 남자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.
안녕.